네, 우리 뒤에 있는 우리 성전 문을 닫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천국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또 오늘 또 이렇게 밝은 햇살이 또 비치는 가운데 우리가 정오에 귀한 예배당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그러한 가운데 예배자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독일교회 성도들은 아, 개신교만 이천삼백만 명, 카톨릭 이천삼백만 명이지만 우리 개신교는 삼 퍼센트만 주일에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칠십만 명 정도밖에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이같은 저같은 주일의 예배가 아, 이제 온전히 드려지지 못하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백만 명, 이천이백삼십만 명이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칠십 명 정도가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예배당에 나올 때 여러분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옆에 계신 분들에게 에, 뜨거운, 아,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 자, 음, 제가 좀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소원하는 마음인데 그걸 표현이 안 되는 문장으로 마음이 뜨거워집시다 이렇게 할까요? 네, 다 같이 마음이 뜨거워집시다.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집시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다시 한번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좀 광선을 바라겠어요. 손으로 촥 이렇게 다 같이 아, 우리 마음이 뜨거워집시다. 다 같이 마음이 뜨거워집시다. 할렐루야. 뜨거워집니다. <laughs> 뜨거워지나요? 저만 추운가요? 네. 자, 우리 뭐, 아, 오늘 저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받들어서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갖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쉽고 어려운 질문, 그리고 대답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면 그것은 결국 사랑, 사랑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고, 사랑은 무엇 무엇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질문과 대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에 대해서 수천 수만 가지 정의를 내리면서 사랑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정말 꼭 이것이 사랑이라고 정확하게 정의를 내려주는 그러한 대답은 우리가 듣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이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님께서도 율법과 예언서의 요약은 바로 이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구약 전체 성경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두 계명으로 요약할 수 있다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에 보면 이 두 계명에 온 율법과 예언서의 온 뜻이 달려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 역시 자기 사랑과 타자 사랑, 이 두 중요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존중하고 또한 다른 사람도 사랑하고 다른 사람도 존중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도 그런 사랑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지독하게 자기를 사랑하다가 결국 자살할 수밖에 없었던 나르시스, 그리고 사랑을 향해서 여기저기를 향해서 헤매고 있는 에로스. 사랑에 빠진 문학, 사랑이 빠진 문학과 사랑이 없는 그런 문학과 그림, 조각, 음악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온 세상 모든 문화는 주제가 사랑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랑을 갈망하고 원한다는 것은 사람들에게 사랑이 너무, 진정한 사랑이 너무너무나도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할지 모르겠습니다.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우리 사도 바울 선생님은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지만 그것은 역시 정의가 아닌 것입니다. 유명한 씨에스 루이스, 영국의 크리스천 작가인 이 씨에스 루이스의 책은 무조건 어떤 책이든 읽어도 은혜가 되는데요. 이분이 네 가지 사랑이라는 책을 쓰면서 아가페 사랑, 스토르게 사랑, 필레오 사랑, 또 에로스 사랑, 이렇게 하나님 사랑, 엄마 사랑, 또한 친구와의 사랑, 연인과의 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결국 진정한 우리의 사랑의 모습들을 이 네 가지로만 또한 가두어둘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 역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다양한 사랑에 대해, 사랑에 대해 말씀하였지만 이것 역시 사랑에 대한 definition이 아니라 사랑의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내린 그러한 결론은 사랑이 무엇이라기보다는 사랑이 없으면으로 나아갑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지만 그 사랑에 대한 정확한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말씀할지 사랑이 무엇이라고는 정의를 내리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할 뿐이지 자꾸 사랑을 추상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가는 것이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앞날을 내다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대언하는 능력이 있고 사람들이 변화되는 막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Nothing. 그리고 내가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지라도 정말 엘리트 중에 엘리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nothing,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Nichts. 또한 산을 옮길 만한, 정말 산을 어, 여기 있던 산을 다 옮겨서 바다로 던져버릴 만한 그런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이 있을 때 이 모든 것은 정말 가치가 있는 것이 된다는 역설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또 말씀하셨죠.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모든 것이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창조와 구원도 하나님의 사랑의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갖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목적, 그것도 역시 우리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만이 오늘 우리를 새롭게 창조해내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구 절에서도 요한 사도는 이 창조와 구원의 시작을 사랑이라고 말씀하셨고, 바로 사랑을 받는 우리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났으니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사랑이 나타났는데 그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요한 사도가 이제 오늘의 본문 요한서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 사도는 자기 이야기를 기록하지 아니하고 계시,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말씀, 그 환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도를 보시면은 이제 이게 우리나라의 이제 서해안과 같은데요. 인천과 같은 것이 에베소라고 한다면은 그 주변에 이렇게 아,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들이 있습니다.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서머나, 아, 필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에베소. 이렇게 이제, 아, 일곱 교회가 아, 나오는데요. 사도 바울 선생님은 바로 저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그 건너편에 있는 저 밧모섬으로 이제 유배를 가게 된 것이죠. 그리스 신화, 황제를 숭배하기보다는 새로운 신 예수를 증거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 로마의 식민지에 있던 이 나라에서 바로 이 요한을 너무 이제 죽이려고 했지만 죽지도 않아서 결국은 밧모섬으로 보내게 되었다는 그러한 일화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 요한계시록을 쓰는 이 요한은 이제 일곱 교회 교회 가운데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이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천사에게 이렇게 써보내어라. 아멘이신 분이시요 신실하시고 참되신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처음이신 분이 말씀하신다.
주님께서는 천사를 통하여 요한에게 말씀하시, 아, 아, 요한에게 말씀하시고 이제 천사에게 이 말씀이 전달되게 하시고 교회들에게 말씀하게 하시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직접 교회들을 찾아가신 것이 아니라 중보자를 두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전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땅에 중보자가 있다면 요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하늘에 중보자라고 할 수 있다면 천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말씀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 당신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아멘. 신실하시고 참되신 증인, 하늘의 창조의 처음이신 분, 그분이 말씀하신다. 그렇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말씀하시는 그 주님이 누구이신가를 알아야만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가를 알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라오디게아에 말씀하시는 우리 예수님은 아멘이십니다. 아멘이신 분이십니다. 아멘은 진실로, truly, verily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참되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했을 때 그 아멘은 모든 우리가 기도드린 것을 예수님의 중보자로 우리가 주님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아멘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일을 다 이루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교회의 주님이시며 교회의 아멘이시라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시고 진실하게 이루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어서 나오는 것이 신실하시고 참되신 증인이라는 말씀으로 우리 주님이 누구이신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오디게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은 진실하시고 또한 참되신 증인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증인이란 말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듯이 창세기 일 장 팔 절에 증인, 땅끝까지 증인이 된다고 그 증인이 순교자이듯이 라오디게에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은 정말 truly하시고 정말 신실하시고 배반하지 않으시고 거짓되지 않으시고 신실하시고 또한 wahrhaftig 하신 그러한 정말 진리와 진실하신 그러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이 어떠한 일을 하시냐면 바로 증인이 돼, 우리의 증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갔었을 때 우리가 오직 정말 우리 힘으로는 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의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뿐이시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이 신실하시고 참되신 분이 나를 위해서 증인되어 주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순교자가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뉘른베르크 에를랑겐 한인교회를 세우시고 예배를 받으시는 예수님은 아멘이시며 신실하신 참되신 증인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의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그렇습니다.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신실하신 그리고 참되게 아멘 되신 예수님, 피값으로 나를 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첫 번째로 창조되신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로 창조되신 분. 우리 창조라는 단어를 우리는 두 군데서 듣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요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듣는데 그 태초의 그 말씀, 창조, 처음이라는 말씀이 거기와 연결되는데 바로 태초에 계셨던 우리 예수님, 창세기 예수님은 어떤 시간적인 그런 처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처음, 뭐 고고학적인 처음도 될 수 있고요. 그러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그 태초, 처음, 태초에 말씀이 계셔라 할 때 이 말씀은, 처음은 바로 오랜 영원, 우리가 시간적인 그런 제한되지 않는 무한한 그런 영원한 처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첫 번째로 태어나신, 창조되신 분이시라는 의미는 바로 그 영원한 처음, 끝, 어, 처음이 없으신, 시작이 없으신 그런 의미의 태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다시 말해서 우리 예수님 역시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성부 하나님으로 나오신 성자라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신 그 하나님, 처음이 없으신, 처음에 나오신 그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천사들에게 하나님으로서 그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이런 예수님께서 이제 천상의 중보자인 그, 어, 천사를 통해서, 지상의 중보자인 요한을 통해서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독일 교회들은 모두 수호 천사와 수호 성인이 있습니다. 이제, 에, 특히 수호 천사는, 아, 개신교에서는 잘 모르겠는데 카톨릭 교회들은 거의 다 수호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호 성인이 있습니다. 이 멜랑히톤 교회 수호 성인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뉘른베르크 중앙에 있는 제발두스의, 어, 제발두스 교회가 있죠. 이 제발두스는 뉘른베르크의 수호 성인이죠. 아마 이 지겔슈타인의 수호 성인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게오르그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성인, 수호 성인과 수호 천사를 이렇게 두고서 그들은 아 이제 이 카톨릭이라든지 독일 교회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위로를 받으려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어, 정말 우리에게 하늘 천사가 있어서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와서 섬겨주는 천사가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에 보면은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천사가 창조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놀랍죠?
이 천사들이 우리 옆에 와서 정말 힘들고 지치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버리고 싶을 때 함께 있어주고 따뜻하게 어, 어, 어깨를 감싸주면서 그런 위로할 수 있는 천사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위로의 말만, 따뜻한 말만 건네주는 하늘의 위로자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 천사와 유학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주님, 따뜻한 위로의 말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아픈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사실 아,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 모두는 그 교회들이 참, 아, 무엇을 잘한다 해서 칭찬받는 교회는 거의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일곱 교회들, 황제들에 의해서 끊임없는 박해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 삼백 년 동안이나 계속되는 그러한 가운데 있죠. 그 박해 가운데 있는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너희들이 바르게 서야만 한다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일곱 교회의 마지막 교회인 이 라오디게 교회를 향해서는 나는 너가 하는 행위를 다 알아. 그런데 너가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미지근하다는 것입니다. 미지근한 물 어떻습니까? 미지근한 물 먹기 좋죠? 할렐루야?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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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물이 좋죠. 뜨끈한 물. 커피가 미지근하면은 왜 미지근하냐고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커피도 냉커피도 맛있죠? 아무튼 차갑든지 뜨겁든지 해야 되는데 미지근하다는 말은 이 라오디게아의 성도들이 들었을 때는 너무너무 안 좋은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림, 아, 그림이 안 잡혀요? 아, 제가 이상, 예, 참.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한번 꼭 에베소 한번 가시기를 소원하십니까? 잠깐 갔다 올 수 있어요. 내일이라도. 예, 너무나 가깝습니다. 그냥 한 세 시간이면 이제 그 이즈미르에 가서 요즘에 또 뭐 별 네 개짜리 호텔도 한 이백오십 유로면 갈 수 있게요. 비행기까지 다 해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 한번 갔다 옵시다. 슬쩍. 아무튼 거기 가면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에베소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아, 그 목화송이 같이 생뚱맞게 사막과 같은 그곳에 하얀 산이 있어요. 또 온천수가 내려와가지고 하얗게 석회수와 같이 아니면 온천의 그 탄광물질, 어, 그 탄산수와 같은 물질들이 거기에 이제 녹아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아, 하늘이 아니라 이 땅, 저 산에서 막 온천수가 막 펄펄펄 흐르면서 아래로 흘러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물은 정말 뜨거워요. 그래서 거기서 사람들이 발을 이제 이렇게 담그기도 하는데 그 정도로 뜨거운데 이 뜨거운 물이 공기 중으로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식겠죠. 식으면서 미지근한 물이 됩니다. 이 뜨거운 물은 마셔도 되는데, 처음 나온 뜨거운 물은 마셔도 되는데 이 미지근한 물은 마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미지근한 물이 땅으로 내려, 흘러내려와 가지고 이제 완전히 식어버리면은 그 물은 딱 잘 정제해서 깨끗하게 해서 이제 뭐 그 석회를 그 있는 거기 물, 광산 물질들을 또 이제 잘 걸러가지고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죠. 그런데 이 미지근한 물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배탈이 나게 됩니다. 이상하죠? 같은 물인데도 뜨거운 물을 마실 때는 괜찮은데, 차가운 물은 정제해서 마시면 괜찮은데 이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금방 배탈이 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뱉어버리겠다가 아니라 뱉을 수밖에 없습니다. 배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라오디게아 교회 천사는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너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으니 먹을 수도 없는, 먹으면 배탈이 나게 하는, 아프게 하는 병을 가져다주는 그런 것이니 라오디게아의 온천물과 같은 그러한 미지근한 물이 되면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다 알아들었어요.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있다고 착각을 하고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너무나도 역겨운 신앙이었던 것이죠. 뱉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배가 아프다 하시는 거죠. 왜 이랬을까요? 왜 이랬을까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그 정답이 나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와 이 주변은 너무나 물질적으로 풍족한 도시였습니다. 골로새가 옆에 있고요. 히에라폴리스, 거룩한 도시라고 하는 히에라폴리스, 커다란 그, 어, 신전이 있었고, 이 라오디게아 교회도 굉장히 문화가 발전한 도시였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좋은 도시였습니다. 이 도시에 이제 경제와 문화가 너무너무나 발달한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너는 풍족하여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고 하지만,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아, 우리가 풍족하고 부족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주님이신 우리 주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실상 너는 내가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구나.
그렇게 풍족하여 모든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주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비참하다는 것입니다. 불쌍하다는 것입니다. 부유한 것, 너무너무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겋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멘이시요 신실하시고 참 되신 주님, 처음 되신 우리 주님께서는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를 향해서 나는 네게 권한다. 내가 너에게 정말 요구하는데 너희가 정말 부유하게 되려거든 불에 정련한 금을 내게서 사고 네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지 않으려거든 흰 옷을 사서 입고 네 눈이 밝아지려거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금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금이라는 것은 변치 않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경제적인 막 그것이 일어날 때 사람들은 금을 삽니다. 왜 금을 삽니까? 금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든지 아, 이제 그 가치가 변하지 않는 것이죠. 유대인들이 어디를 갈 때마다 결국 부도, 그 사람들은 동산을 사지를 않죠. 부동산을 가지고, 아, 그 사람들은 부동산을 사지 않죠. 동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뉴욕의 다이아몬드 시장을 잡고 있는 사람이 유대인인 거죠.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는 것입니다. 가지고 작지만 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련한 금을 내게서 사라는 말씀은 하늘의 부요를, 변치 않는 하나님 나라의 그 은혜를 사라는 것입니다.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 드러내지 않게 하려 흰 옷을 사라는 것은 수치스러운 그 죄악된 모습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값으로 깨끗하게 흰 옷을 입듯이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라는 것입니다. 또한 눈이 밝아지려거든 안약을 사서 눈을 발라라는 말씀은 영적인 눈이 열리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정말 이 라오디게아에는 안약을 잘 만드는 그러한 약초도 나고 그러한 아, 이제 의, 어, 약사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런 영적인 눈이 열려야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는 모든 것이 다 오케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사람들, 하나님 눈에는 그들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수치를 알지 못하는 영적인 시각 장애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의 영적인 진단을 이렇게 내리면서 이제 그것에 대한 처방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아, 내 사랑하는 사람들아. 라오디게아 성도들을 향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아, 내가 너희들을 너무나 사랑한다면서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내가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내가 너희에 대해서 이것이 저것이 지금 앞에 했던 그런 말씀들도 하게도 하고 또한 힘든 일을 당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왜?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어 노력하고 회개하라. 너는 열심을 내어 노력하고 회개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열심을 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신앙이 그냥 천천히 알아서 시간이 가면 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열심을 내어서 노력하고 추구하고 하나님의 영의 생각들을 가지고 계속 노력할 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회개하여라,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 말씀 보면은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찾고 노력할 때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들의 마음의 문, 우리들의 영혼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그 주님의 그 소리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분주하고 내가 다른 소리로 어떤 음악을 듣고 있다든지 어떤 다른 일에 집중하고 있으면은 집에서 아무리 문을 누가 두드려도 벨을 눌러도 듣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주님을 찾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고 노력하고 회개하면 주님께서 문을 계속 두드리고 계셨던, 안타까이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셨던 그 주님의 문 두드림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항상 두드리고 계시죠. 아마 지금도 두드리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들에게로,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우리 주님의 임재하심, 주님과 더불어 동행함, 에녹의 삶, 성경의 수많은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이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겪었던 그러한 삶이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성도들이 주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고 참되고 신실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먹을 수 있는 생수와 같이 하나님을 시원하게 해드릴 사람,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회개하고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주님과 먹고 주님의 식탁에 함께 동참하는 가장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차갑든지 뜨겁든지 뜨겁든지 뜨거운 신앙으로 정말 우리 인생을 주님께 한번 걸어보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의 보좌에 앉은 최고의 영광을 이제 얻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가 천상에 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수님께 앉은 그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겠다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기는 사람은 마치 내가 이긴 뒤에 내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나와 함께 내 보좌에 앉게 하여 주겠다. 주님과 함께 보좌에 앉는다는 것입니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오늘 삼일체 주일 후 열여덟 번째 주일에 우리의 사랑하는 영원한 위로자 되신 성도님들에게 영원한 위로자 되는 성령께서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을 꼭 이루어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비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가을이 깊어지는 이 계절에 다시 저희를 돌아보며 라오디게아 성도들과 더불어 우리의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멘이시요 신실하시고 참되신 우리를 위한 순교자, 처음 되신 우리 예수님, 이제 저희를 향해서 찾아오셔서 너희들이 뜨거웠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주님 말씀 순종하여 이제 저희들 하늘의 보혈을 찾게 하시고 죄악에 있던 저희들을 깨끗하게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영안이 열려 영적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축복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책망도 하시고 또한 어렵게도 하시는 징계도 주시는 우리 주님, 그러나 그것 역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우리 나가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또한 우리 주님과 더불어 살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니 주님 영원한 하나님 보좌에 이르기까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